궁뎅이가 따뜻해서 일어나기가 싫어.
찍어도 되고.
새로운 발견이야.
아, 진짜 탁월한 선택 감사합니다.
이게 어떻게 이게 따뜻할 수가 있을까?
땅을 땅을 조금 파면은 또
어.
또 어, 조금 파봐보.
또 더 따뜻해요?
살짝.
온기가 더 느껴져.
공기가 더 느껴져.
음.
희한하네.
아, 햇빛도 나네.
저 부추 아니지?
소금 가라앉아 있는 것 같지? 소금 가라앉아 있는 거. 소금 가라앉아 있는 것 같고 진짜 멋있다.
진짜 한참 그리고 빨간 거를 정말 스케치한 것 같잖아요.
나 내려가면 꼭 함초 있을 것 같아.
내려가 볼까요?
근데 못 내려가잖아.
근데 산들이 봐봐.
아,
집에도 못 가.
저기 저 위에만 풀들이 나 있고 밑에는 없어.
그러니까.
어, 희한하지?
주변 주변
그냥 아니
주변에
주변머리 없어.
왜 못 내려가 보라 그러지?
<laughs> 주변머리 없는 산이야.
바, 바라 바라보기만 하- 하기에는 너무 아까운 곳이야 지금.
어, 맞아.
뭔지 모르게 내려가서 접해보고 싶어.
어, 어, 그런 심리를 알고 둔화리 데릴 거야, 아마.
와, 그렇지. 어, 바라보기에만은 너무 아쉬워.
네, 우리가 지금 들어가서 걸어가 보면은 우리 손자는 못 볼 거야.
근데 왜 이 산에는 아무 풀이 없을까? 음, 신기하다.
아마 이런 산들을.
그럼 못 보지.
왜 나무가 없을까?
근데 진짜 이게 완전히 이게 페인트 해놓은 거지.
짱가?
이 저 이 까만 것도 봐 내려오는 걸 봐봐봐.
진짜로.
아니야, 페인트도 신기하지만 뭐 풀 나무가 없다는 게 신기해.
음.
응, 맞아.
옆에 이거는
어, 왜 하, 아니 모래여도 풀은 나잖아?
완전히 모래인가?
모래도 아닐 것 같아. 모래면 이게 바람에 굉장히 날릴 텐데
글쎄, 응.
근데 여- 지나가면서 볼 때는 모래같이 부드럽더라고.
그것도 아니야.
응.
흙이.
어쩌 네 시간 운전해서 온 보람 있습니까?
너무 좋습니다.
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laughs>
아 정말 저 이게 이게
시간 운전까지
예.
바, 이게 정말 어, 보는 이 느낌이 아
해주시고, 우리는 뭐, 멋있어.
저는 옛날에 여기를 그냥 패스해서 갔었거든요. 근데 항상 미련이 남아있었어요.
예. 어,
여기를 다시 와볼 수 있다는 게 정말 행운이에요.
예. 어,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참.
또 탁월한 선택하셨습니다.
<laughs> 탁서.
탁선, 탁선. 와, 진짜 왜 이런가 하면 이게 그림으로도 한 폭의 그림 이거 제일 그지?
맞아요. 예, 맞아요. 예.
어. 이거를 표현할 수 있는
그리고 저 위에 중간에도 봐봐.
어,
화가 저 위에.
빨갛잖아.
어, 그래.
어.
어.
있어, 있어.
어, 희한하다. 어, 거기만 또 빨개.
근데 어떻게 층이 이렇게 탁탁 이렇게.
근데 또 거기만 빨가냐고.
거기다가 지금 이게 어느 화가 오면 이거 너무 그리라는 거
맞아. 우리 그리는
그리라는 거 스케치하라고.
담아가지고 가서
것도.
언니, 어머.
어.
그러니까
그런 칼라 있잖아요. 여기, 여기, 여기.
아이고, 요거.
여기, 이렇게.
아, 여기 진짜 하, 그림이다, 그림이야.
방문, 아, 보는 방향에 따라서 방향에 따라 완전히 또 틀리네.
액자에서나 보는 그림이야. 어.
여기에서 하고, 여기서. 우리 이거, 아, 고프로 해갖고 우리 이거 봐야 되는데.
와. 어. 왜냐면 요세미티 가도, 아, 요세미티란다. 거기, 브라이스 캐년 가도 그 캐년이 방향에 따라 다 모양이 다르거든?
어. 맞아.
얘도 마찬가지야.
네.
땅이 따뜻해. 맞아.
어, 진짜네. 땅이 따뜻하네.
그치? 네? 웬일이야? 이게 무슨 저기일까?
좋아요? 요 밑에 용암이 흐르는 거 아니야?
이거는 터지는 거 아니야?
용암이 흐르는 거 아니야?
이게 이게 옛날에 물이었어.
아니, 구들장 같아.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어.
진짜.
어, 이렇게 저기가 올라와요.
식어가는 구들장.
그래요?
어, 어머, 어, 몰라. 아니야, 밑에서 이렇게 따뜻한 기가 올라와.
어, 따뜻한 온기가 올라오네.
예, 예, 예.
예, 아.
어머, 어머, 어머.
아, 그러니까 아까 내가 제일 처음에 한번 딱 봤죠. 어, 이게 뭐지? 근데
뭐야,
아마 이런 영향으로, 이런 온도 영향으로 인해서 이 산이 이렇게 지금 이런
네.
그런가 봐.
지형이 형성이 된 것 같아요.
맞아. 그거야.
오늘도 탁월한 선택.
언니가 움직이면 비디오 촬영하는 거야.
고맙습니다.
언니가 따라가면 돼. 움직이면 같이 움직이고.
춤추면서 걸어야 돼?
근데 진짜 너무 멋있어. 멋있는데 난 여기 떨어질까 봐 겁나. <laughs> 정말 아름다워요.
근데 와봐야 돼.
저기는 저기 너무 근데 들어가도 돼요?
와봐야 돼. 여기 봐봐.
아까 그 꽃이 이런 꽃 아니야?
여기 정도는 되나 봐.
언니야 일로 봐. 일로.
여기 정도는 되는 거.
언니 언니. 언니 손잡아줄게.
오, 어머머머머, 어머머머.
여기 봐봐. 이렇게 이렇게 봐봐. 이거 봐봐.
어, 이거 예쁘다.
어머 너무 이쁘지?
와, 어머머머머.
어, 이 꽃이 꽃 자체가 너무 예쁘네.
안 넘어 넘어져 저기 걸리겠어.
안 넘어져, 안 넘어져. 저거.
나 잡아라. 진짜 좋은 동, 동산이네.
어, 아니 여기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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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황홀해.
너무 이쁘다 이거.
와, 어머 이거 어떡하면 좋아?
아우 진짜.
아, 세상에. 어, 이거 진짜 너무 너무 아름다워요. 와, 회장님, 진짜 너무 황홀해.
예. 예.
어머 어머.
<laughs>
어떻게 자연의 이게 진짜 자연.
진짜 멋있다.
이거 진짜 감상하기 너무 좋다.
근데 언니 칼라하고 너무 어울려. 이거 봐봐.
그러니까 페인트가
칼라하고 다 계산했어.
아니, 어머 이게 요
이거 봉오리 봉오리 하나하나 봐봐봐.
네.
음대해봐. 그럽시다.
근데.
어쩌면 이렇게 칼라도 그렇고 자연스럽게 매치되게 잘해놓고 거기에 또 이 노란 이 꽃 좀 봐 또.
아, 진짜 멋있다.
이리로 내려가서
근데 겨울에는 선명할 것 같아.
선명했어.
어, 선명할 것 같아.
진짜 선명했어.
어.
근데 우리 보고 이사를 다 올라가라고 우리는 다 할 수 있는데.
나 갈 수 있어.
나 이렇게 하고 싶어.
나도.
이렇게.
갈 수 있, 여기 살살 내려가도 저거 다
그렇게 올라가고 싶어.
어.
가려도 다 갈 수 있는데.
여기 갔다 올라갔다가 내려와 저기 가고 저기 가고 다
어, 그렇지.
어,
뛰어다니고 싶어.
하고 싶어. 진짜 하고 싶어.
이거를 못 하라고 하니까 못 가는데, 아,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아니 나는 저 까만 부분을 좀 이렇게 타면 아니 어떨까?
와우. 어, 너도 왔니? <laughs>
풀들, 풀.
예. 회장님 오늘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예.
장거리 운전을 하고 오셨는데 정말 보람이 있으셨다고 생각하셔도 <laughs> 예.
예. 예, 보람이 있습니다. 왜냐면은 출발할 때 비가 많이 왔었는데, 포틀랜드에.
예. 예, 예.
여기 오니까 또 이렇게 맑은 날씨도 보고, 또 겨울에 봤던 저기 Painted Hill하고 지금 봄에 왔던 view하고 좀 다릅니다.
음. 예.
약간 다르고.
아, 우리는 저 같은 경우 겨울에는 안 봤으니까 모르겠는데, 어, 지금만 보아도 너무 아름답고 멋있어요.
예. 예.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예. 예.
하, 내가 화가라면 왜, <laughs> 아, 예, 내가 화가라면 정말
<laughs> 너를 그리고 싶다. <laughs> 어.
근데 아까 올라올 때는 해가 나서 열인 줄
그러고 싶어요.
예,
그
알았는데 땅이 나온 줄
저기
진짜 수고 많이 하셨고 감사합니다.
땅에서?
오늘 같은 날 우리 회원들 다 왔으면 좋을 텐데.
맞아. 우리 저기 우리 저기 네 분의 여성 회원님들이 진짜 즐기니까 좋네.
예.
저도 기쁘네요.
예. 아니 너무 신비스러워요.
어, 어. 맞아. 나온 보람도 있고 참 좋습니다.
예, 너무 신기하고 신비스럽고 이런 곳이 있다는 거.
<laughs> 어, 음.
여기 몇십 년 살았어도 이거 몰랐었다는 거.
예, 칠 대 에, Wondrous, 예,
예.
명소, 어, 그러니까
음.
Wondrous Place. 예.
오레곤에서
어.
신비스러운 곳. 예, 예, 예.
여기가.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탁월한 선택하셨습니다.
예, 예, 예.
비도 안 오고 날씨도 좋고 딱 좋습니다.
음.
난 비 안 올 줄 알았어.
안 올 줄 알았어?
우리는 탁선이니까.
<laughs> 그런데 역시 나와야 돼. 참석을 해야지 이런 베네핏이 있어. 아,
근데 최대한 우리가 자연을 아끼는 쪽으로 합시다. <laughs> 그 로즈메리, 로즈메리.
네, 이 향도 좋고 로즈메리 향이 너무 좋아요.
예.
로즈메리라고?
예.
향이 맡아봐.
로즈메리는 얘기 아니 이거는 언니가 말하는 쑥이에요?
아니야, 쑥 아니야.
아니야, 쑥 아니야. 쑥, 쑥이라고 그러지 않았어, 언니가 언니 엄마가 해먹는 쑥떡이라고.
약속 아니야. 어, 그거 아니야. 그 저기 저기
개쑥?
여기 여기도 여, 어 여기는 더 따뜻해 언니.
경마. 그래, 나 봤어.
어 여기는 더 따뜻해.
아, 진짜?
희한하지? 어, 여기서 캠핑하면 저녁에 추울 일은
은숙 씨?
그러니까 전기장판이 없어도 되는데.
없지.
은숙 씨, 저 집사님이지? 우리 자매님. <laughs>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체험하고 있습니다.
아우,
네, 맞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어우, 정답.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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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또 우리에게 즐거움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감사하며
아.
아멘.
살겠습니다. <laughs>
아이,
아, 진짜.
뭐 진짜 같아.
아니, 이 경관을 뭐라고.
어, 경이로운 곳에 오니 철들었네?
어, 맞아.
<laughs>
아,
아,
우리 몸무게가 제일 많이 나갈 때네.
우리 내일 집에 가야 돼.
제일 많이. 근데 이 다가 어, 참 표현력이 부족해서 내가 시인이 아니라는 게 이때 안타깝네요.
어, 어. <laughs> 아니야.
<laughs> 아니, 정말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어.
산이 이렇게 하얀
모르겠어.
어.
칼라가 선글라스
그 말 한마디면 되죠.
예?
어떻게
보는 거하고
아, 정말.
맞아.
선글라스 낀 거하고 은은해 색깔이.
시인이라도 표현하기 힘들어요, 이건. 예.
예.
이거 여기에서 가장 좋은 표현이 있어요.
어.
뭐예요?
뭘까요? 아, 아, 이거
아,
아.
하나면은 충분한 하나님께 대한 경이로움이 감사의
음.
어.
표현이에요.
네.
떨어지겠어.
활 떨어지겠어.
고구려의 백화의 백그라운드 같은 어, 배경이
이렇게.
해야지.
펼쳐졌습니다.
하나, 둘, 셋.
둘, 쫙.
<laughs>
아, 나 이거 빼고 해야지. <laughs> 여기다 내려놔야지. 활을 당기는 거야.
자, 큐피트의 화살을 장전!
하나, 둘,
발, 발사!
놓는 거야, 이제.
과연 <laughs> 사슴이 없네, 그런데.
<laughs> 놓은 거야.
<laughs>
와, 해갖고 창 났어.
오늘은 연습 나왔어.
어, 아이, 처음에 왔는데 약간 고구려 백화 그런 그 배경이 딱 보여.
정말. 네.
그래서 어, 말 타고 활 쏘고 막 그런 거.
어. 그 활 쏘는 모션 한번 해보세요.
네. 그래요?
보너스로. 아, 우리 여기까지 데리고 <laughs> 장거리 운전을 하셨는데, 아우, 그, 그죠.
자.
<laughs> 아, 좋습니다.
<laughs> 아이고.
아, 진짜 좋다, 오늘. 꽃이야, 꽃. 꽃이야. 아니야, 자기가 자라서 핀 거예요.
음.
어머, 어머, 어떻게 꽃이 이렇게 땅에 깔렸어?
어. 어머, 이런 꽃이 다
와.
나도 여기서 심으려고.
있네. 어, 신기해.
어머머머, 좀 만져보면 안 되려나?
만지지 마.
아니야, 꽃이야.
어,
연꽃 같은 게,
여기도.
어.
어, 얘가 이렇게 피는 꽃이네.
어머머머. 연꽃이 물이 없어 마른 거, 마른 땅에 연꽃이 나. 근데 물이 있었네.
비 오고 그러면 물이 흐르는 거지, 여기도.
누가 들어갔어.
비가 왔을 때 들어갔었나 봐요.
응.
옐로스톤처럼 뭔가 유황이 흐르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얘 칼라하고 얘 칼라 어떻게 이렇게 돼? 이거?
어.
근데 야,
누가 자연스럽게 탁 됐잖아. Divide.
네.
꼭 물로 싸놓은 것 같이, 싸가지고 딱딱 다져놓은 것 같이 돼 있잖아.
아까 우리 앉았을 때 그 흙이야, 그치? 마른 거.
음.
와, 꼭 말똥 쌓아놓은 것 같아.
이거는 그 흐른 그 물, 뭐야. 얘가 그 까망이 멀리서 보니까 터치한 페인팅 할 때 한 거 같이 보이는 거였던 것 같아요.
음. 음. 예. 예.
어, 이거 이 짐승이 옮긴 것 같아 꼭.
Time painting.
Time painting.
철퍼덕이 아닌데? 이러고 앉아서 철퍼덕 안 되는 거네.
철퍼덕인데.
쫙 벌려만 하지 마, 쫙 벌려만.
자, 아.
철퍼덕. 저기 좀 봐. 쟤네 봐, 저거.
아, 이뻐요. 층이. 다 이쁘네요. 뭐 어디 하나.
야, 날씨가 그래서 그런가 여기도 포근하다. 여기 따뜻해.
따뜻해요.
어, 따뜻해.
예.
자고 되겠네 그냥.
이건 나무가 햇빛을 받았던 거야.
여기 여기 뭐 깔아놓은 것 같아.
원래 따뜻한 거야.
나무
따뜻하잖아요, 이거.
어, 진짜.
음. 어.
몰라, 햇빛 받아서 그런가?
햇빛 봐서 그렇겠지?
어.
내가 이걸 만져봤는데 뜻하진 않네.
햇빛 봐서 그렇지.
저기는
아, 이게 공기가 있었는데.
얘도 뭔
갈라지는
그런 것 같아, 그지?
현상이래.
그치 언니? 어머 참 좋다냐.
응.
어머.
무식이 현상이에요, 얘는.
아, 오케이. 하나, 둘, 셋.
진흙이 말라서 갈라진 것 같아.
어머, 어쩌면 저렇게? 와. 아, 진짜 칼라, 요걸 좀 봐. 요거에 이 등선, 능선에서. 야.
아, thank you.
여기서 우리 찍을까? 여기 뒷배경 나오게. 아, 좋다. 시원하고 너무 좋습니다.
예, 예, 아유.
저 칼라가요.
어,
햄을 슬라이드 해놓은 것 같아요. <laughs> 배고픈가 봐요. 어쩜 칼라가 저렇게 멋있, 그런 칼라하고 똑같아요.
어, 어, 햄, 햄, 맞아.
예, 감사합니다.
아, 배고팠던 모양이네.
어, 그러게.
터키햄을 썰어 놓은 듯한 저 칼라. 아,
햄, 햄.
예.
통후추도 하나씩 뿌려져 있고.
어제 전복 치느라고 고생했네.
시간 좀 걸리더라고.
음.
그러니까 얼려놨던 거 이렇게 한 거야?
음. 아니, 일부러 그때 땄어.
따서?
그저께.
음.
그저께, 그저께인가 그저께 땄어.
음.
그래서 내가 싱싱한 거라 그런 거야.
그럼 거기 한국 사람도 많이 따먹겠네?
우리 아는 사람만 하지.
음.